이곳 영일만에는 통통하게 살이 오른 돌장어가 제철 맞이했습니다.
그 먹이 활동을 제일 많이 하는 철이고 또 많이 잡히고 맛도 제일 좋은 철입니다.
아, 지금이요?
예.
녀석들은 어둠을 즐긴다는데요. 때문에 해가 질 무렵 어부들의 손이 분주해지죠. 오징어와 멸치 두둑하게 품고는 바다로 뛰어드는데요. 아이고, 많다 많어.
1200개.
1200개요?
네.
그럼 이거 다시 언제 걷어들이세요?
4시간 후에.
4시간 후에요?
예, 예.
그동안 장어가 다 들어와요?
예, 여기 온 천지 고기 늘렸고 물반 고기반이라.
붉게 물들었던 하늘이 자취를 감추고 긴 기다림에도 끝이 보입니다. 만선의 꿈을 담아 힘껏 잡아당깁니다. 오호, 매끈한 몸매 자랑하며 길쭉한 자태 선보이는데요. 아이고, 저 넘치는 힘 주체 못하고 힘 자랑하는 것 좀 보소. 아따, 그 녀석 참 얼굴 구경하기 힘들다 힘들어.
아우, 힘이 넘치네요 정말.
왜 튀어나가고.
이게 돌장어예요?
예, 돌틈에서 자란 우리 순수 토종 돌장어입니다.
돌틈에서.
오, 굵어요.
이게 배밑이 붉은 것은 이 돌 밭에 사기 때문에 여밭에 밑에 가지고 이게 붉은 겁니다. 이게.
힘들게 사는
돌에 긁힌 자국이에요.
예, 예, 이게 돌에 그냥 긁힌 자국, 이 상처.
영광의 상처.
어휴, 긁혔어요.
전국 각지 장어라 이름 붙은 웬만한 녀석들은 다 만나봤다만 돌장어는 좀 낯선 것이 사실. 친척 볼 때는 붕장어와 비교해 길이가 짧고 몸통이 굵은 것이 고유의 특징 되시겠다. 이때 밤 공기를 가르며 환호성이 터지고
가만, 꼬리 찍어, 꼬리 찍어.
꼬리요?
어디. 저럴 때 이제 고기 좀 들어갔다 이겁니다. 이게. 꼬리가 많이 들어간 거야, 이 통발 안에는.
한 지붕 아래 북적대며 자리 잡은 동해. 꼬리 감출 여유가 없었나 봅니다. 이보다 더 확실한 증거는 없으니 자자자 흥분 가라앉히고 자태 확인해 볼까요?
우와, 크다!
대한인 술래잡기가 펼쳐지고 녀석의 날쌘 몸매에 어쩔 줄을 모르는데 자차차차차차, 그럴 줄 알았어.
살았네, 살았어. 와.
방생했다고 해야죠. <laughs> 내년에 또 만날 겁니다.
헛헛한 몸과 마음의 위로가 필요한 지금 이 순간 단촐한 도구가 등장하고 다소곳한 손놀림으로 또박또박 썰어내는데 일단 윤나고 뽀얀 자태의 취향.
이렇게 삼삼 먹는다고.
쫀득쫀득한 속살, 아삭한 양파와 손잡고 맛의 진가 발휘하니 도저히 안 먹고는 못 배긴답니다.
오, 최고다. 이거는 남자만이 아는 거야. 여자는 절대 몰라. 아, 그럼 있어. 오늘 밤에 먹어보면 표시가 나.
오가는 젓가락질 속 싹트는 바다 사나이들의 정. 바위 틈에서 건져올린 활력 가득한 열정의 맛이었습니다.
산뜻한 바람이 부는 가을 아침, 이 마을 남자들의 분주한 움직임이 포착되고 벽돌을 쌓아 올리는가 하면은 난데없이 힘자랑에 나서는데 도대체 어떤 음식을 만들어 주시려고요?
음식을 하기 위한 준비인 거예요?
집을 만드는 것 같지.
배사람들끼리 모여서 즐겨 먹는 돌장어 탕을 하려고 합니다. 속거리를.
오라, 추억의 맛 제대로 내기 위한 우직한 가마솥 장착.
크네요.
신문칠이다, 신문칠.
하하, 아기가 딱딱 들어맞는 봄이 한두 해 해본 솜씨가 아닌데요. 그런데 팔딱대는 요 녀석들은 어젯밤 잡아올린 그 돌장어 맞습니다. 어찌나 힘이 센지 손질하는 것조차 쉬 허락하지 않는데요.
더 사는 게 아니고 많이.
와, 난리 났어요.
아이고, 입을 쫙 벌리고 마지막 몸부림을 쳐보는데요.
싸워야 돼요.
아, 손가락 안 아프세요? 처음부터 잘 다듬으셨어요, 장어를?
아니요, 저 못했어요.
왜요? 이곳 출신 분이 아니세요?
네, 저는 결혼하고 여기 와서 배웠지.
돌장어 처음 딱 봤을 때 어떠셨어요?
뱀인 것 같아서 발로 이제 밀었지.
달콤한 미소 뒤에 이어지는 살벌한 칼질 한 방. 그만해라, 많이 맞았다.
사정 없네요.
대단하지, 많이 대단해. 내가 쉬지만 대단하다.
부부싸움 하셨으면 겁나시겠어요.
아, 나 싸워 이게 본 적이 없다니까. 한 번도 못 이겼어.
며느리가 능숙하게 손질한 돌장어를 받아든 시어머니, 이번에는 직접 실력 발휘에 나섰습니다. 타지에서 시집온 며느리에게 시어머니는 든든한 조력자가 돼줬는데요.
이거 하는 게 얼마나 저 알쓰러봤다고 참 안 되더라 난도.
아, 좀 안 된 마음이
딸 키워가지고 그래 이런 데 보내가지고 저걸 처음 하는데 그래 얼마나 여전어.